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아난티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제 금일 기준 플러스 칠 퍼센트대 상승세 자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음봉 이후 횡보하는 흐름이지만 다시 한 번 더 고점을 높일 가능성 크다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그리고 테마에 대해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 내용들 말씀드리기 앞서서 중요한 내용 먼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로 종가 베팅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이렇게 종가를 챙겨가야 되는지, 자, 그 이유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자, 옆에 보시는 거는 우리나라 증시의 차트입니다. 자, 최근 계속해서 이제 상승을 해왔던 자, 그런 우리나라 코스피 증시지만, 자, 오늘자 지금 현재 마이너스 일 퍼센트 약세를 보이면서 자, 고점에서부터 지금 큰 음봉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단기간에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그만큼 급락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우리나라 증시 특징 보시면은 상승을 할 때에도, 자, 이렇게 하락을 할 때에도 자, 언제나 이런 파랑색 캔들이 많습니다. 자, 음봉이 많다는 얘기인데, 자, 음봉이 많다는 얘기는 항상 시작하는 가격이 높고, 자, 마감하는 가격이 낮다는 얘기죠. 자, 근데 통상적으로 여러분들은 이렇게 떨어지는, 자, 이런 장중에 뭘 합니까? 이렇게 장중에 여러분들이 단탈하시기 때문에 매번, 자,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는 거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거래를 해야만 안정적으로 자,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지, 자, 그거를 좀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정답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는 항상 이렇게 출발 가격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면은 자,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원하지 않더라도 자, 수익은 쌓아갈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렇게 종가를 챙겨가야만 한다. 자, 이렇게 종가만 챙겨가면 여러분들이 자, 플러스 계좌 쉽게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딱 세 종목씩 자, 이렇게 종가 종목 드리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자, 흥구석유. 자, 유월 십이일 오후 두 시 삼십오 분에 보내드렸어요. 자, 첫 번째 흥구석유로 드렸는데, 자, 항상 매수가는 이렇게 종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가로 드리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자, 동일하다라고 자, 말씀드리고요. 자, 매도는 어떻게 한다? 항상 시가 변동성에 매도하면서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자, 말씀드립니다. 자, 매수와 매도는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중요한 건 뭡니까? 자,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하느냐. 자, 사실 이게 제일 여러분들 중요한 거죠. 자, 제가 철저하게 자, 이슈와 실적을 자, 분석을 철저하게 해가지고 자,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절대로 여러분들에게 자, 일회성 부각으로 끝날 종목은 안 드린다라고 자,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분석을 해서 드리기 때문에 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매수를 해도 되는 종목인가? 자, 이런 고민을 할 필요가 전혀 없다. 그냥 편하게 매수하시면 된다라고 자, 말씀드립니다. 자, 흥구석유 시가 변동성 얼마나 나왔습니까? 자, 보시면은 자, 이십팔 점 오 퍼센트 상한가에 준하는 흐름이 나왔죠. 자, 말 그대로 자, 첫 번째 종목은 자, 대박 수익이 난 건데, 자, 이런 수익이 여러분들 자, 어쩌다 한 번만 자, 우리가 얻어 걸리는 자, 그럼 운으로 나오는 수익이 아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중요한 겁니다. 자, 제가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그대로 이용해서 거래하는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자, 참여만 하시면은 자, 누구나 얻어갈 수 있었던 합리적인 수익이다라는 자, 이 사실이 중요한 겁니다. 자, 저랑 같이 거래하시면 통상적으로 자, 십에서 자, 십오 퍼센트 정도는 꾸준하게 나와준다. 자, 가끔 그러다가 제가 철저하게 이슈를 분석을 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초대박 수익도 여러분들이 챙겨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통상적으로 자, 이런 수익이 나오는데 자, 여러분들이 이제 백만 원씩만 투자하시면 매일 십 퍼센트 이상씩은 꾸준하게 챙겨갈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거면 얼마입니까? 자, 제가 이제 세 종목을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러분들이 한 종목씩만 거래하셔도 자, 매일같이 십만 원 이상씩 챙겨갈 수가 있다. 한 달이면은 자, 이백이 넘어요, 여러분들 이백이. 자, 그러면 이 수익금 가지고 뭘 합니까? 자, 물론 여러분들이 맛있는 저녁 한 끼를 가족과 같이 먹을 수도 있겠지만 더 중요한 게 있죠. 여러분들 계좌에 마이너스로 물려있는 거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가만히 보유만 하고 있다라고 해서 절대로 자, 본전 이상 안 옵니다. 자, 무조건적으로 대응을 해야만 한다라고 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렇게 발생된 수익금으로 자, 여러분들 계좌에 물려있는 마이너스가 큰 종목들 자, 비중을 조금씩 덜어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도 확보되는 현금이 또 있을 거예요. 이거를 다시 이 종가 베팅 종목에 옮긴다. 자, 그렇게 여러분들의 비중을 늘려가게 되면은 자, 이런 거 딱 두 달만 저랑 같이 하시면 여러분들의 마이너스 난 계좌 충분히 자, 본전 이상으로 자, 바꿔갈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휴니드를 자, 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마찬가지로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매도는 시가 변동성이 진행하면서 자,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만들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종목 선정은 제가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철저하게 분석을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 자, 일회성 종목은 절대로 드리지 않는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휴니드 종목의 시가 변동성 얼마 나왔습니까? 자, 십칠 퍼센트가 나와줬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백만 원 투자하셨다고 하면 십칠만 원의 수익이 나온 겁니다. 자, 이 수치 물론 엄청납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수치가 아니죠. 어쩌다 한번 운으로 나온 수익이 아니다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이용해서 거래하는 거기 때문에 자, 참여만 하시면은 자, 누구나 얻어갈 수 있었던 그런 수익이다. 자, 이게 중요한 거죠. 자, 통상적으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자, 수익이 나와준다라고 했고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드리는 세 종목 중에 단 하나라도 참여하시면은 자, 백만 원씩 투자했을 때 한 달에 이백만 원 이상 수익금을 여러분들이 얻어갈 수가 있다라는 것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장중에 단타를 하시다 보면은 자, 매번 고점에 물려왔을 거예요. 자, 이런 악순환에서 벗어나야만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이 바뀌어갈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제가 이런 종목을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세 개씩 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 자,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말씀드릴 겁니다. 자, 일 차적으로 만 오백 원 말씀드립니다. 자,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자, 하단에 구천팔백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매수가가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야 될 테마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자, 이 테마, 자, 이 테마 꼭 사라. 우리가 반드시 챙겨가야 되는 자, 이 테마주에 대해서 자, 말씀드리기 시작을 할 겁니다. 자, 꼭 집중하셔가지고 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한 큐에 끌어올릴 수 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타이틀을 보시면은 자, 러시아 휴전 종전 하더라도 자, 새로운 전쟁을 모색할 가능성이 있다. 자, 말 그대로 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관련된 테마입니다. 자, 이제 주식을 국내에서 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두가 알고 있겠지만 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하면은 자, 우리는 다 뭘 생각을 하죠? 재건 테마주만을 생각을 합니다. 자, 언젠가는 휴전 또는 이제 종전이 될 거다라는 전제하에 재건 테마주를 보는데 사실상 자, 이 재건주 흐름은 자, 이미 여러분들 삼 년이 됐죠. 삼 년. 엄청나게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 변동성 외에는 사실 큰 흐름이 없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이 기대감 가지고 여러분들이 재건 테마주를 고르기도 애매한 게, 자, 이거 지금 샀다가 또 고점에 물리면 어떻게 됩니까? 진짜로 종전할 때까지 여러분들 이거 그냥 계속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상태로 계속 물린 상태로 관망하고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일단 보면 안 된다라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요. 중요한 건 이겁니다. 새로운 전쟁을 또 모색을 할 거다. 결국에 러시아에게 있어가지고 트럼프가 주장을 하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이 종전, 종전이라는 키워드 자체가 사실 크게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 아래 내용을 보시면은 자, 두 번째 종전회담을 앞두고도 여전히 러시아, 우크라이나, 미국이 입장 차이를 보이고 있다. 자, 쉽지 않다라는 게 지금 현재 평가입니다. 자, 그리고 합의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자, 이것 또한 일시적인 평화에 그칠 거다. 자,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은 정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새로운 전쟁을 또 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트럼프 또 나설 거예요. 자, 트럼프는 비즈니스맨이기도 하지만 자, 일단 기본적으로 자기 체면, 위시 엄청나게 중요시하죠. 자, 이런 흐름으로 봤을 때 트럼프와 푸틴 간의 갈등은 자, 계속될 수밖에 없는 구조다. 자, 내용 추가로 보시면 트럼프 엄포에도 불구하고 푸틴 우크라이나의 새 침공전, 종전협상 성사가 어려울 것 같다. 자, 지금 이런 안 좋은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현재 영상 촬영하는 날짜 기준으로는 자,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자, 회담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지만 자, 제가 말씀드렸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종전 관련주지만 재건주가 포인트가 아니다. 자, 이 이 일이라는 날짜가 지난 이후에도 자, 이 테마는 계속해서 자, 지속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결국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테마는 자, 종전과 방산. 자, 쉽게 말하면 이게 믹스가 된 거죠. 이미 세력들은 재건주로 이미, 이미 다 털어먹었기 때문에 자, 이거 더 이상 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걸로 다시 우리는 눈을 돌려야 된다. 자, 근데 그냥 방산주는 너무 뻔하잖아요. 종전과 같이 엮여있는 방산주로 우리는 선택을 해서 그거를 한 종목으로 잡고 가야 된다. 자, 트럼프가 말하고 있죠. 자, 종전에 대한 진정성 이 주 후에 판단하자. 아니라면 다른 대응하겠다. 자, 트럼프도 종전이 지금 안 될 수 있다는 걸 전제로 깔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 협상이 결렬될 거에 대한 대비를 또 해야죠. 이 종목이 뭐가 될 거다? 앞으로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 내용을 보시면은 자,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우크라이나에 대한 러시아의 대대적인 공습 언급하면서 자, 정말 실망스럽다라는 내용을 말하고 있죠. 자, 그리고 트럼프는 러시아에 대해서 자, 드론 미사일 공격에 대해 비판 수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자, 이 푸틴에 대한 자, 기사글을 잘 보시면은 자, 종전 협상에 대한 의지가 있다라는 내용과 의지가 없다라는 내용, 자, 모두가 현재 공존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트럼프 입장은 종전을 시키겠다. 자, 항간에 또 이런 얘기도 있었죠. 푸틴이 종전을 하더라도 자, 그거는 형식적인 종전에 불과할 거다. 자, 그래서 저는 무엇을 생각을 하냐면 푸틴이 트럼프의 장단을 맞춰가지고 종전은 결국 형식적으로 할 거다라고 생각이 되지만 트럼프의 전쟁은 다른 방식으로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종전과 방산이 믹스된 종목에 우린 집중을 해야 된다. 자, 재건주 시대 여러분들 지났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탈리아 외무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올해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 안 될 거다. 자, 협상 안 될 거란 얘기입니다. 자, 지금 현재 전망 자체는 부정적으로 나오고 있지만 이런 분위기는 사실 누구도 다 인지를 하고 있는 겁니까? 푸틴도 다 인지하고 있는 부분이다. 자, 결국에 이런 흐름을 감안을 했을 때 형식적인 종전 협상 충분히 저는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하지만 진정성에 대한 얘기는 계속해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 자, 여기 내용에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매집주를 선택을 해야 된다. 자, 종전 테마 이퀄 재건주라는 이 공식, 자, 이제 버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통상적으로 자, 이렇게 재건하면은 광물협정이라든가 자, 종전 관련해서 자, 이런 재건 관련주, 자, 주로 이제 이런 내용들이 부각이 됐는데, 자, 이런 거 트렌드를 지나갔습니다. 트렌드를. 소위 말하는 세력들이 다 이미 여러 번 해먹은 거예요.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살아날 구멍은 없다라고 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선점해야 되는 테마는 자, 종전 관련해서 방산, 광물, 가스, 자, 이 세 가지를 아우를 수 있는 자, 그런 종목 여러분들이 챙겨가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자, 재건주는 어떻게 한다? 재건주 버려라. 이거 이제 볼 필요 없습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테마는 어차피 종전이 상당히 합의가 길어질 거기 때문에 당장에 열린 협상이 결렬이 돼도, 그리고 심지어 종전이 형식적으로 되더라도 어느 쪽에서나 무조건적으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종목이 제가 말씀드린 종목입니다. 자, 매수세 엄청나게 터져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아직 횡보 구간이다. 횡보 구간. 자, 이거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잡아갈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다라는 거예요. 아직 뉴스로 관련 내용으로 정확하게 부각이 되기 전이다. 자, 하지만 이 사업군을 봤을 때 방산, 광물, 가스, 현재 모든 거를 아우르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챙겨가야 여러분들이 급등 수익 만들어갈 수 있다. 자, 이 종목 지금 현재 이천 원대인데 자, 상단에 열려있는 가격대만 최소 여러분들 만 오천 원입니다. 여러분들이 노릴 수 있는 현실적인 수치가 일곱 배라는 얘기, 일곱 배. 자, 이거 무조건적으로 잡아갈 만한다라는 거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오공칠삼에 삼오칠일로 자, 아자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은 자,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되는 이 테마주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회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